자, 그러면 오늘 기후 리포트는 어느 지역의 어떤 소식일까요?
우리나라 얘긴데요. 내년도 예산 관련해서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어차피 아무리 뜻이 좋아도 예산이 뒷받침돼야 되잖아요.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정부 예산을 들춰보고 있는데 내년도 재생에너지 예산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쏟아집니다. 전년보다 42%가 증액된 역대 최대 규모인 1조 3천억 원 규모가 재생에너지에 편성이 되었습니다. 네.
1조 3천억 원. 그럼 이게 42%가 올해보다 증액됐다는 거죠.
네.
내년 예산이.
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저기 진행자님도 이게 사실일까 가짜뉴스 아닐까 해가지고 지금 답변을 못 하시는데, 왜냐하면 저희가 오늘의 기후에서 계속 지난 3년 동안 아, 또 예산 줄었습니다.
거의 두 배네요, 그러면? 예, 예.
또 예산 줄었습니다.
맞아요.
또 비중 줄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역주행입니다. 뭐 이런 얘기만 하다가 42%가 늘어?
그러니까요.
1조 3천억?
1.5배, 1.5배가 됐어요.
<laughs> 예, 어쨌든 지금 지난 9월 1일 산업부 브리핑에서 공식적으로 밝혀진 내용이었습니다.
네.
일단 맥락이 중요하잖아요. 예산에서. 산업부는 6대 중점 분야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AI 확산이죠. 뭐 당연히 이제 이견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반도체, 바이오 등 첨단 주력 산업 육성입니다.
네.
이것도 뭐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세 번째로 재생에너지 중심 에너지 대전환에 이렇게 예산을 편성하게 돼 세 번째로 편성이 되었습니다.
네.
자, 구체적으로 한번 내용을 볼게요. 산업부 참고 자료를 보이는 라디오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관심은 이거죠. 그러면은 재생에너지 예산이 책정이 되면 내년에 우리 집 태양광 할 때 좀 지원 좀 느나?
태양광.
늡니다.
아, 얼마나 늘까요?
<laughs> 그 내용 포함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총액이 중요한데요. 2025년 예산이 재생에너지 관련 예산이 8,973억 원입니다.
아하.
여기에서 3,730억 원, 42%가 증가된 1조 2,703억 원입니다.
네.
지난 7월에 이미 추경 편성으로 1,138억 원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한 1조 3천억 원 정도가 내년 예산으로 쓰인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보면 일단 금융지원 예산이 2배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자가용 설비 보급 예산도 대폭 확대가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저한테는 중요한 거는 가정용 자가용 태양광이 어떻게 되느냐.
네네.
물론 늘었습니다. 올해 1,564억 원 정도가 예산이 됐었는데 내년에는 2,021억 원 정도로 한 5천억 원 정도가 늘었다고 보면 되겠죠.
네. 아, 이게 가정용 태양광은
가정용뿐만 아니라 뭐 회사에서 자가용 태양광을 한다든지 뭐 이런 신재생에너지 보급 지원에 한 5천억 정도가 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가 태양광. 아하. 네.
그리고 획기적으로 는 게 신재생에너지 금융 지원이에요.
아, 금융지원이요.
예, 융자. 이 얘기는 뭐냐면 재생에너지 관련한 사업에 팍팍 지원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이거 햇빛 발전소 하시는 많은 분들이 나와서 항상 주장하셨던 거잖아요. 금융지원 필요하다.
네, 그래서 금융 지원의 총액 규모도 이제 2배가 늘었지만 앞으로의 어떤 금융에서의 어떤 형태 있잖아요. 과연 제1금융권에서 어느 정도 이 저리금융을 할 수 있는 거냐, 장기 저리를.
네네.
요거 같은 경우는 또 금융위라든지 여러 가지 금융 정책의 손질을 한번 눈여겨봐야겠습니다.
네.
어쨌든 금융 지원 예산은 RE100 산업단지 조성이라든지 영농형 태양광, 또 햇빛 바람연금, 해상풍력 확대, 뭐 요런 대규모 사업에 쓰여질 예정으로 한 2배가 확 늘었습니다.
네.
그만큼 곳곳에서 사업을 많이 벌이겠다라는 얘기가 읽혀지고요. 두 번째 큰 주제는 재생에너지 R&D 투자가 강화가 된다는 겁니다. 역시 이제 전체적인 정부 R&D가 획기적으로 늘었잖아요.
네.
재생에너지 관련해서도 역대 최대 규모인 3,358억 원의 R&D 예산이 편성이 됐는데 핵심은 이거죠.
네.
초고효율 탠덤 태양전지.
태양전지.
그러니까 그 지금 태양광 패널의 효율을 높이는 그런 기술 개발이 필요하다.
높이자. 네.
이거는 이제 중국이 주도하고 있는 태양광 생태계에서 다음 세대, 차세대를 한번 잡아보겠다.
우리는 좀 예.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풍력 같은 경우는 북유럽 국가들, 덴마크 중심의 북유럽 국가들이 대부분의 원천 기술을 잡고 있잖아요.
네.
20메가와트 이상의 대형 풍력 블레이드 연구, 뭐 이런 첨단 기술력을 확보해서 우리가 조선 강국이니까 언젠가 풍력 쪽에서도 한번 잡아보겠다.
네.
이런 예산, 굉장히 좀 중요한 예산인데, 예, 올해 예산이 3,141억 원이었는데 내년에는 3,358억 원으로 신재생에너지 핵심 기술 개발 예산이 확대가 되었고요.
날개 블레이드 쪽으로요.
또 고도화 혁신 지원 사업도 20억 원에서 56억 원으로 36억 원 정도가 늘었습니다.
네.
그 다음 관심사가 이제, 근데 이제 생산이 늘면 뭐하냐, 개통이 없는데.
아, 진짜 전력망. 네.
개통 관련한 부분은 이제 주로 서해안 전력망 조기 구축 사업 등의 예산이 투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저로요?
예, 500kV급 전압형 HVDC, 그러니까 직류 전압이죠.
네.
변압용 변압기 기술 개발 사업 R&D에 60억 원에서 내년도 120억 원으로 약 60억 원 정도 R&D 예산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 2030년대 서해안 전력망 조기 구축, 또 2040년대 U자형 한반도 전력망 완공을 목표로 해서 지난 추경을 통해 신설된 핵심 기술 개발을 차질 없이 진행해 나가겠다. 이것이 이제 예산 개발의 이제 명분이고요. 다섯 번째는 이제 AI 기반 분산 전력망 구축 사업이다. 그러니까 AI를 도입을 해서 개통을 좀 더 선진화시키겠다.
네.
전력망을. 뭐 요런데 신규 예산입니다. 1196억 원. 즉 AI 기반 분산 전력망 산업 육성은 우리도 영국의 옥토퍼스 같은 그런 전력망 회사로의 진화를 하겠다.
스마트 그리드.
네.
예.
그리고 여섯 번째는 분산에너지 특화 지역에 100억 원 예산이 편성이 됐습니다.
아하.
분산에너지 특화 지역은 올해 아주 치열한 경합을 갖고 있어요.
네.
이제 선정이 되면 여기는 우리 지역에서 진짜 영국의 옥토퍼스 같은 진짜 어떤 그 계통에 구애받지 않고 바로 만들어서 바로 전력을 쓸 수 있는 지산지소 모델을 한번 실증하겠다.
네.
여기에 확실하게 몰아주겠다는 겁니다. 100억 원. 원전 예산도 소폭 늘긴 했습니다.
네.
지난해 대비 6.2% 증액이 됐고 특히 소형 모듈 원전 SMR 같은 차세대 연구 개발에 중점적으로 갑니다. 이 정부 브리핑을 보면서 좀 예전과 좀 달라진 점이 있는데 상당히 정책 브리핑이 자세하게 나와요.
이 오늘의 기후 애청자분들은 들으면 무슨 얘기인지 금방금방 아실 것 같은데요.
네, 자세하게 나오고 그다음에 기자들하고 대화 나눈 얘기 녹취록까지 공개가 됩니다.
예. <laughs> 네.
예, 그래서 거의 뭐 TV 생중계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는데 그 녹취록을 보면서 아, 한 가지 과제는 느꼈죠.
네.
브리핑 이후에 이 산업부가 이제 재생에너지 늘리겠습니다라는 걸 포함해서 여러 가지 안을 6대 정책을 예산안을 브리핑했을 거 아니에요?
네.
기자 질문이 6개가 나왔는데 재생에너지 관련 질문은 하나도 없었다는.
설마.
3개가 원전 관련한 질문이었고 2개가 대왕고래는 없어지나요?
네.
뭐 이런 질문이었고 1개가 조선 분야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정책에 대해서 뭔가 심도 있는 질문을 하기에는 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충분히 알지 못하는 언론 분위기가 아닐까요?
네, 저는 그래서 이 산업부 갖고 재생에너지를 다 담을 수 있을까? 이 그릇은 좀 너무 좁다.
아니다.
예. 산업부 기자님들은 어차피 산업부 논리대로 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단순히 에너지를 기업체를 돌리는데 필요한 자원.
전기를 만드는.
이렇게만 보면 재생에너지 정책의 한계가 보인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기후에너지부 언제 만들어져? 이렇게 되는데 여러 채널을 돌려봐도 굉장히 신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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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을 거치는 단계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기후에너지부요.
예.
단순히 산업부와 환경부 간의 어떤 밥그릇 다툼이 아니라 신설 부서를 만들었을 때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까지 최대한 스크린을 하는 그런 논의 과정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숙고돼서 나오면 그만큼 또 성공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어쨌든 기후 컨트롤 타워는 필요하다.
네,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 3부에서 뵐게요.